자, 안녕하세요. 이든티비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영상 스프런키를 해볼 건데요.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무서운 거 못 보시는 사람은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삼가해주세요. 일단은 그 일단 기본 버전부터 찍을 거거든요. 일단 기본 버전부터 아, 아 광고.
리자드는 드디어 진화합니다. 리자몽, 리자몽. 리자몽꽃으로 진화했을까요?
키읔 웃김.
할 필요 없습니다. 이삼디 포켓몬 모바일.
나가. 탁. 오케이, 시작합니다. 설레는 이런 시간. 자, 먼저 첫 번째부터 넣어봅시다. 오, 이런 소리가 좀 나왔네. 이거 소리 켜고 해야 되겠는데? 그 다음 또 보자. 오, 흥이 느껴지네. 아, 광고 또. 응? 아유, 레디. 터너. 클로커. 왜, 왜 이래? 호러 사이먼. 호러 레디. 호러 터너. 호러 클로커. 얘 뭐야 이거? 스프렁키가 마크에 있다고? 오케이. 시작. 스프런키 크래프트고만. 음, 다 들어가. 안 들어가. 나이스. 두 번째 줄. 오. 오. 뭔가 간호전에 이거 뭔가 에너지 충전되는 거? 너 노래 좀 해라. 아, 하는구나. 오, 아주 흥겹구만. 그만 듣고. 어, 얘 뭔가 무법자 같은데? 그러네, 무법자네. 얘는 컴퓨터. 안 돼. 잉? 얘 확, 이건 좋은데. 헐.
아, 이거, 이거 아까 봤던 거. 에스프에서 run만 빼면은 달려라는 뜻인데 이게 그 뜻인 것 같은데. 오케이. Have some fun. 오, 얘랑 똑같은 음정인 것 같은데? 왠다. 아, 이게 강아지인가 본데? 아, 고양인가? 얘는 뭔가 아하하 하는 것 같은데? 들어가봐. 얘 좀 내 스타일인데? 과연 블랙 원, 투, 쓰리. 아, 뭐야, 바로 광고.
Mm, I'm so hungry, so hungry. I'm very, very hungry. I'm so hungry, so hungry. I'm very, very hungry. I want something I can munch or something I
응? 갑자기 hungry? 저게? 뭐, 얘 기관총은 좀. 얘 뭐 죽이냐, 왜 고양이를? 와, 심장이 뚫려버렸네. 뭔가 심장 박동 소리가 나네. 얘는? 아, 이거 총소리. 아, 이 눈 자세히 보시면은 뚫려 있습니다. 아, 잔인해. 어? 어, 눈은 왜 살아있는 거야? 들어가. 왜, 멀쩡하면 들어가. 오, 야, 뭐 눈이 다 뚫려있냐? 너 눈 로션 좀 발라라. 아, 또 그러네. 이거. 그리라고? 그래서 끝 아니야? 아, 이거구나. 이거 이색 많잖아. 아, 이거 하면 안 되는데. 오케이. 오, 컬러 스프렁키. 근데 이거 쉬울 것 같은데? 과연? 멀쩡한 애는 들어가. 어.
아, 이거 사이먼한테 이거 먹은 거 아니야? 맞네. 맞네. 이빨이 다 튀어나와 있네. 이거 말고 얘. 우와. 띵, 뚠, 뚠, 띵, 뚠, 뚠 이러고 있네. 아, 나 이거 듣기 싫어. 와. 어, 이거는 비트박스네. 어, 무서운 느낌이 난다. 무섭고. 이거 광고 언제까지 이래? 저기요? 오, 깜짝아. 쟤는 죽여야 될 거 아니야? 오케이. 안 돼, 나 이거 안 할래. 재미가 없어. 아, 재미없다고. 그 다음 칸, 두 번째 줄 갑니다. 오, 이건 피아노네. 근데 왜, 왜 두 눈이던 얘가 왜 외눈박이 됐냐? 얘는. 오, 오. 야, 얘 눈 진짜 잘 뜨고 있네. 눈싸움 해도 좋겠다. 어, 아, 피. 사이먼 했고. 총 맞았어. 얘는. 어? 아, 저기요? 저기요? 이거 하라는 거야, 지금? 페이스. 이렇게 하면 돈을 무자비하게 버는 법. 아, 진짜 이거 왜 자꾸 나와. 이거 도망치라는 거구나.
아, 무서워. 그 다음에, 아, 얼굴이 찍혔네. 얘도 그냥 일반 옴종이랑 똑같은데. 들어가. 얘는. 얘도 하는구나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이상.